안녕하십니까, 소리곰입니다. 제가 이천사 년도에 구입한 건반의 필름을 아직도 못 뗐거든요. 근데 오늘 wing 필름 떼겠습니다. 아, 이런 거 잘 못하는데. 아, 일단 두 장이네요. 네, 첫 번째 거. 자, 우와, 씨. 이렇게 밝았었어? <laughs> 우와, 눈이 막 확 떠지네요. 네, 필름. 이야. 와, 이런 색깔이었구나. 아, 여기 또 이거 다 있죠. 자, 우와, 이렇게 영롱한 색깔이었다니. 우와, 무슨 아이폰 영상 보는 것 같아요. 아이폰 이 화면, 네, 그런 느낌입니다. 오, 야, <laughs> 죄송합니다. 지금까지, 어, 이런, 어, 씨, 어떻게 이거? 아, 예. 음. 아, 이거 녹색이 따로 떨어져서 못 뗀다더니 이제 그 상황이네요. 자, 아, 소리 이거 되게 쾌감이 있구나. 어, 얘도, 아, 얘도 나중에 떼시라고 그러고요. 오랫동안 안 떼면 이 녹색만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지금 따로 붙여놓은 거라서. 아, 얘도 그러네요. 뭐 안 떠진 거는 나중에 뭐 관계자들께서 떼시라고 그러고요. 두 번째는 말없이 그냥 자, 떼겠습니다. 야, 이렇게 영롱한 색깔일 줄이야. 예, 어, 완전히 때깔이 다른데요? 진작이랄걸. 네, 지금까지 소리곰이었습니다.